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운동. 규칙적인 신체 활동의 7가지 이점. 운동은 너에게 좋음을 알지만 너는 얼마나 좋은지 아느냐. 기분을 향상시켜 성생활을 개선하는 방법에서 운동이 삶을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는지 알아보십시오. 기분이 좋고 더 많은 에너지를 원하며 인생의 몇 년을 더 해보고 싶습니까? 그냥 운동. 규칙적인 운동과 신체 활동의 건강상의 이점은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연령, 성별, 육체적 능력에 상관없이 누구나 운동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움직이기에 더 설득력이 필요하십니까? 운동이 행복하고 건강한 사람으로 이어질 수 있는 이 7가지 방법을 확인하십시오. 운동은 체중을 조절합니다. 운동은 과도한 체중 증가를 예방하거나 체중 감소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신체 활동을 할 때 칼로리를 소모합니다. 활동이 강할수록 더 많은 칼로리를 태웁니다. 체육관으로의 정기적인 여행은 훌륭하지만 매일 운동하는 시간을 많이 찾을 수 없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운동의 이점을 얻으려면 하루 종일 더욱 활발하게 활동하십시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가사를 들으십시오. 일관성이 중요합니다. 운동은 건강 상태와 질병을 퇴치합니다. 심장병 걱정되니 고혈압을 예방하고 싶습니까? 현재 체중이 얼마가 되어도 고밀도 지단백질 HDL 또는 좋은 콜레스테롤이 증가하고 건강에 해로운 트리글리세리드가 감소합니다.
이 1에서 2펀치는 혈액 순환을 원활하게 유지시켜 심장혈관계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뇌졸중, 대사증후군, 제2형 당뇨병, 우울증, 여러 종류의 암, 관절염 및 낙상과 같은 광범위한 건강 문제 및 염려를 예방하거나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기분을 향상시킵니다. 감정적인 리프트가 필요하십니까? 아니면 스트레스를 많이 비우고 나서 약간의 증기를 날려줄 필요가 있습니까? 체육관 세션이나 활발한 30분 도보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신체 활동은 여러 뇌화학 물질을 자극하여 더 행복하고 편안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할 때 자신의 외모와 자신에 대해 더 잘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자신감이 향상되고 자부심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운동은 에너지를 향상시킵니다. 식료품 쇼핑이나 가사노동에 휘말린가요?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근력을 향상시키고 지구력을 향상시킵니다. 운동은 산소와 영양분을 조직에 공급하며 심혈관 시스템이 보다 효율적으로 작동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당신의 심장과 폐의 건강이 좋아지면 당신은 내일의 집안일을 해결할 더 많은 에너지를 갖게 됩니다. 운동은 더 나은 수면을 촉진시킵니다. 스무즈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잠에 빠지거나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취침 시간에 너무 가깝게 운동하지 마십시오. 건초를 너무 세게 치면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운동은 성생활에 다시 스파크를 넣습니다. 육체적인 친밀감을 누리기에는 너무 피곤하거나 너무 외모가 있습니까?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에너지 수준과 신체적인 외모를 향상시켜 성생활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많은 것이 있습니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여성의 각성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운동하는 남성은 운동하지 않는 남성보다 발기부전의 문제가 적습니다. 운동은 재미있고 사회적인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과 신체 활동은 즐겁습니다. 그것은 당신에게 긴장을 풀고 야외 활동을 즐기거나 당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신체 활동은 또한 재미있는 사회 환경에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연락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댄스 수업을 듣거나 등산로를 타거나 축구팀에 합류하십시오. 즐기는 신체 활동을 찾아서 해보십시오. 지루한 새로운 것을 시도하거나 친구와 함께 뭔가를 하십시오. 운동의 최종선. 운동과 신체 활동은 기분이 좋아지고 건강을 향상시키며 재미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중등도 운동을 주당 최소 150분간 또는 격렬한 운동을 하는 주당 75분을 목표로 하십시오. 달리기, 걷기, 수영과 같은 활발하고 온건한 유산소 운동의 조합에 참여하십시오. 몸무게 운동을 하거나 몸무게 운동을 하면서 자유운동을 적어도 일주일에 2번씩 힘 훈련을 짜십시오. 일주일 내내 활동을 정리하십시오. 당신이 체중을 줄이거나 특정 체력 목표를 달성하기 원한다면 운동 노력을 기울여야 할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운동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전에 의사와 확인하십시오.
특히 오랫동안 운동을 하지 않았거나 심장질환, 당뇨병 또는 관절염과 같은 만성적인 건강 문제가 있거나 걱정이 있으시면 특히 운동을 시작하십시오. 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신체 활동을 할 때 칼로리를 소모합니다. 활동이 강할수록 더 많은 칼로리를 태웁니다. 체육관으로의 정기적인 여행은 훌륭하지만 매일 운동하는 시간을 많이 찾을 수 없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운동의 이점을 얻으려면 하루 종일 더욱 활발하게 활동하십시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가사를 들으십시오. 일관성이 중요합니다. 운동은 건강 상태와 질병을 퇴치합니다. 심장병 걱정되니 고혈압을 예방하고 싶습니까? 현재 체중이 얼마가 되어도 고밀도 지단백질 HDL 또는 좋은 콜레스테롤이 증가하고 건강에 해로운 트리글리세리드가 감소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많은 것이 있습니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여성의 각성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운동하는 남성은 운동하지 않는 남성보다 발기부전의 문제가 적습니다. 운동은 재미있고 사회적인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과 신체 활동은 즐겁습니다.
그것은 당신에게 긴장을 풀고 야외 활동을 즐기거나 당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신체 활동은 또한 재미있는 사회 환경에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연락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댄스 수업을 듣거나 등산로를 타거나 축구팀에 합류하십시오. 즐기는 신체 활동을 찾아서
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운동. 규칙적인 신체 활동의 7가지 이점. 운동은 너에게 좋음을 알지만 너는 얼마나 좋은지 아느냐. 기분을 향상시켜 성생활을 개선하는 방법에서 운동이 삶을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는지 알아보십시오. 기분이 좋고 더 많은 에너지를 원하며 인생의 몇 년을 더 해보고 싶습니까? 그냥 운동. 규칙적인 운동과 신체 활동의 건강상의 이점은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연령, 성별, 육체적 능력에 상관없이 누구나 운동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움직이기에 더 설득력이 필요하십니까? 운동이 행복하고 건강한 사람으로 이어질 수 있는 이 7가지 방법을 확인하십시오. 운동은 체중을 조절합니다. 운동은 과도한 체중 증가를 예방하거나 체중 감소, 이 1에서 2펀치는 혈액 순환을 원활하게 유지시켜 심장혈관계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뇌졸중, 대사증후군, 제2형 당뇨병, 우울증, 여러 종류의 암, 관절염 및 낙상과 같은 광범위한 건강 문제 및 염려를 예방하거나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기분을 향상시킵니다. 감정적인 리프트가 필요하십니까? 아니면 스트레스를 많이 비우고 나서 약간의 증기를 날려줄 필요가 있습니까? 체육관 세션이나 활발한 30분 도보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신체 활동은 여러 뇌화학 물질을 자극하여 더 행복하고 편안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할 때 자신의 외모와 자신에 대해 더 잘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자신감이 향상되고 자부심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운동은 에너지를 향상시킵니다. 식료품 쇼핑이나 가사노동에 휘말린가요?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근력을 향상시키고 지구력을 향상시킵니다. 운동은 산소와 영양분을 조직에 공급하며 심혈관 시스템이 보다 효율적으로 작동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당신의 심장과 폐의 건강이 좋아지면 당신은 내일의 집안일을 해결할 더 많은 에너지를 갖게 됩니다. 운동은 더 나은 수면을 촉진시킵니다. 스무즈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잠에 빠지거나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취침 시간에 너무 가깝게 운동하지 마십시오. 건초를 너무 세게 치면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운동은 성생활에 다시 스파크를 넣습니다. 육체적 친밀감을 누리기에는 너무 피곤하거나 너무 외모가 있습니까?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에너지 수준과 신체적인 외모를 향상시켜 성생활을 향상시킵니다.